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깜빡깜빡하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하시죠? 방금 뭘 하려 했는지 잊어버리고 사람 이름이 입에서 맴돌고, 아, 나도 이제 늙었나 보다 하고 넘어가시나요? 여러분, 이건 당연한 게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 뇌가 보내는 가장 무서운 경고일 수 있어요. 나이 드는 것보다 더 두려운 것, 암보다 더 고통스럽다는 병. 바로 치매입니다. 오늘 저는 만성질환으로 고생하시는 우리 부모님 세대 그리고 미래를 걱정하는 중장년층을 위협하는 가장 큰 적인 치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나는 아니겠지라는 생각 오늘부로 버리셔야 합니다. 치매가 그냥 기억력만 좀 나빠지는 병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 치매는 기억력뿐만 아니라 생각하고 판단하고 언어를 사용하는 모든 뇌의 기능이 서서히 망가져서 결국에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병이에요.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병, 사랑하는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게 되는 병. 이것만큼 슬픈 일이 또 있을까요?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몸이 아픈 건 주변의 도움을 받으면 되지만 뇌가 망가져서 나라는 존재 자체가 희미해지는 건 정말 상상조차 하기 힘든 고통이죠. 가족들에게는 그보다 더한 고통을 안겨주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치매는 유전이거나 그냥 운 나쁘면 걸리는 거라고 생각해요. 천만에요. 물론 유전적인 요인도 있지만 오늘날의 연구 결과들은 명확하게 말합니다. 당신의 생활 습관이 치매를 부를 수도 있고 막을 수도 있다고요. 네, 우리가 매일매일 하는 선택들이 10년, 20년 뒤 우리의 뇌 건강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비싼 약이나 특별한 치료법을 말하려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일상에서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치매 예방법 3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건강 수명을 늘리는 법으로 강조했던 것과 똑같습니다. 바로 잠, 먹는 것, 그리고 운동입니다. 이 세 가지가 왜 치매 예방의 핵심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로 잠입니다. 운동하고 식단 조절하는 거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이 두 가지를 합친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잠이에요. 왜 그럴까요? 우리 뇌는 낮 동안 정말 열심히 일합니다. 생각하고 판단하고 감정을 느끼면서 엄청난 양의 에너지 쓰고 그 과정에서 뇌 쓰레기라고 부르는 노폐물들이 계속 쌓여요. 이 쓰레기 중에 가장 위험한 놈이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입니다. 이게 바로 알츠하이머 치매를 일으키는 주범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우리 몸은 정말 신비로워요. 이 뇌 쓰레기를 청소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거든요.
바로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건데, 우리 몸의 노폐물을 청소하는 림프계와 비슷한 역할을 뇌에서 하는 거예요. 문제는 이 뇌 청소 시스템이 오직 우리가 깊이 잠들었을 때만 작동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빠지면 뇌세포들이 약간 쪼그라들면서 공간을 만들어요. 그럼 그 사이로 뇌척수액이 콸콸 흐르면서 낮 동안 쌓였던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쓰레기들을 싹 씻어서 뇌 밖으로 배출하는 거예요. 마치 도시가 잠든 밤에 청소차들이 나와서 거리를 깨끗하게 만드는 것과 똑같아요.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어떻게 될까요? 청소 시간이 부족하니까 뇌 쓰레기들이 계속 쌓이는 겁니다. 하루 이틀이야 괜찮겠죠. 하지만 이게 5년, 10년, 20년 계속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치우지 못한 쓰레기들이 뇌 속에 쌓이고 쌓여서 결국 뇌세포를 파괴하고 뇌 기능을 망가뜨리는 겁니다. 그게 바로 치매로 이어지는 거고요. 나는 4시간만 자도 괜찮아 라고 말하는 분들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수면 부족이 치매 위험을 높인다는 건 너무나 명확한 과학적 사실이에요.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깊고 질 좋은 잠을 자는 것. 이게 바로 돈 한 푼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최고의 치매 예방법입니다. 잠자는 시간을 게으름 피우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내 뇌를 청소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가장 성실하고 중요한 활동입니다. 두 번째는 먹는 겁니다. 무엇을 먹느냐가 우리의 혈관을 망가뜨리고 결국 뇌까지 병들게 합니다. 특히 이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바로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흰쌀밥, 빵, 국수, 과자, 음료수. 이런 음식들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혈당이 아주 가파르게 치솟습니다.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죠. 그럼 우리 몸은 치솟은 혈당을 잡으려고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대량으로 분비해요. 이런 일이 반복되면 우리 몸은 인슐린에 무감각해지는 인슐린 저항성 상태가 됩니다. 이게 바로 당뇨병 전 단계예요. 그런데 이 인슐린 저항성이 왜 치매와 관련이 깊을까요? 과학자들은 알츠하이머를 제3형 당뇨병이라고까지 부릅니다. 뇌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상태가 된다는 뜻이에요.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쓰는 공장인데 연료 공급이 제대로 안 되니 공장이 멈춰서는 겁니다. 게다가 높은 혈당은 그 자체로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손상시켜요. 뇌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뇌세포의 영양과 산소 공급이 안 되면서 뇌세포가 죽어나가겠죠. 이게 바로 혈관성 치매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럼 뭘 먹어야 할까요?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을 드시면 돼요. 채소를 먼저 충분히 드시고 그 다음에 단백질과 좋은 지방 생선, 견과류, 아보카도 등을 드세요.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은 가장 나중에 양도 조금 줄여서 드시는 겁니다. 흰쌀밥보다는 현미나 잡곡밥이 훨씬 좋고요. 특히 등 푸른 생선에 많은 오메가3의 지방산, 녹색 잎채소의 풍부한 엽산, 그리고 베리류의 많은 항산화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입증됐습니다. 이런 음식들로 식탁을 채우세요. 특정한 한 가지 음식이 약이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이 독이 된다는 건 확실해요. 오늘부터 음료수 한 잔 줄이고 밥 먹는 순서만 바꿔보세요. 그 작은 습관이 당신의 뇌를 지켜줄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은 살 빼거나 근육 키우려고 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운동의 가장 큰 수혜자는 바로 뇌입니다. 운동을 하면 왜 뇌에 좋을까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심장이 빨리 뛰면서 뇌로 가는 혈액량이 늘어납니다. 피는 산소와 영양분을 실어 나르는 택배 트럭이에요. 뇌로 가는 트럭이 많아지니 당연히 뇌세포가 건강해지겠죠. 둘째, 운동은 뇌유래신경영양인자라는 말이 좀 어렵죠. 영어로는 BDNF라고 하는 물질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건 뇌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BDNF는 기존 뇌세포를 튼튼하게 만들고 새로운 뇌세포가 자라나도록 돕습니다. 기억의 중심인 해마에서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지도록 촉진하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뇌세포는 죽기만 한다. 아니에요. 운동을 하면 새로운 뇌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셋째, 운동은 그 자체로 뇌를 자극하는 활동입니다. 특히 걷기만 해도 주변 환경을 살피고 균형을 잡고 보폭을 조절하면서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조금 더 복잡한 운동, 예를 들어 춤이나 탁구처럼 손과 발을 다르게 움직여야 하는 운동은 뇌에 훨씬 더 좋은 자극이 됩니다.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가장 추천하는 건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속도로 걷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 한 번에 30분씩만 꾸준히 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치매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아주 많습니다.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효과는 더욱 커지고요. 몸을 움직이기 싫어하는 것, 그게 바로 뇌가 늙어가는 지름길입니다. 움직여야 산다는 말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몸을 움직여야 뇌가 삽니다. 오늘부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점심 먹고 10분이라도 산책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당신의 뇌가 젊어지는 소리를 듣게 될 겁니다. 정리해 볼까요?
치매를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세 가지 방법. 첫째, 7시간 이상 푹 자기. 둘째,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을 멀리하고 채소와 좋은 지방 가까이 하기. 셋째, 꾸준히 걷고 움직이기. 어떤가요? 너무나 평범해서 실망하셨나요? 하지만 가장 위대한 진리는 언제나 가장 평범한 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밤 잠을 자고 매일 음식을 먹고 매일 몸을 움직이는 이 평범한 일상 속에 뇌 건강의 비밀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치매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운명도 아닙니다. 오늘 나의 작은 습관이 20년 뒤 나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기억하고 온전한 나 자신으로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살아가고 싶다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밤은 푹 주무시고 내일 아침은 설탕 들어간 주스 대신 물 한 잔을 드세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으로 출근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모여 당신의 뇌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